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가운데 기자님 한번 봐주시고, 시선 아래쪽도 한번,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잠시 진정하시고 그다음에 빼시죠. 현빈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교섭에서 카심 역할을 맡은 강기영입니다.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수많은 플래시 세례 앞에는 처음 서봅니다. 너무 떨리고 긴장되고 제가 무슨 복을 받았는지 교섭에서 카심 역할을 얻어낸 거 다시 한번 감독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실화를 바탕으로 해서 뭐 아주 요만큼의 부담이 없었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래도 그 카심이라는 창작된 인물이 주는 매력이 저한테 더 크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 배역을 포커스로 보고 덤벼들었던 것 같고요. 거기에 또 현빈 형도 있었고 황정민 형님도 계시고 임순애 감독님도 계시고 그래서 캐릭터 자체가 너무 욕심이 났었습니다. 네. 우선 제가 맡은 카심은요. 물론 자국민의 안전도 너무 중요하고 교섭 성사도 물론 너무 중요하지만 카심에게는 통역에 대한 정산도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laughs> 어쨌든 카심이란 역할이 극이 점점점 교섭을 하면서 고조되는 시점에 이 조금이나마 좀 이렇게 윤활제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나 했을 때 대본 봤을 때 참 매력적인 캐릭터였고요. 제가 잘 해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파슈토어를 연습을 물어보셨죠.
어떻게 그렇게 발음을 퍼펙트하게? 예.
사실 이게 퍼펙트한지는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laughs> 근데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했고 원어민 선생님하고 최선을 다해서 했고 촬영장에도 직접 와주셔서 계속 그 수정을 해주셨고 또 발음을 지적을 해주셨어요. 사실 너무 생소한 언어라서 이거를 막 의미까지 다 이해하면서 배울 수는 없었고요. 정말 노래 가사처럼 랩처럼 뭐 외운 것도 있고 저는 사실 그 2년 전에 이 파슈토어를 워낙 달달 외워서 당장 다음 주라도 이 촬영을 다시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영화 보니까 되게 많더라고요. 다시 <laughs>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그런 적은 있어요. 그 영화에서 나오는 총사령관님이 실제로 아프가니스탄 출신 배우님이신데 제가 이제 대사를 하는 순간 그 총사령관님께서 나 너 뭐라 그런지 알 것 같아 라고 해줘가지고 굉장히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외국어 어떤 것이든 열심히 하겠습니다.